오십 년 외길을 묵묵히 걸어온 소목장 방대근. 그의 발자취에 깃든 장인 정신을 만나보자. 사방탁자를 포함한 모든 소목 가구의 출발점은 좋은 나무를 구해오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도안이 완성되면 목재를 켜기 위해 먹줄로 선을 긋는다. 소목의 특징이자 대표적인 기술인 결구 방식은 못을 쓰지 않고 나무의 홈이나 구멍, 턱을 만들어 결합시키는 방식을 말한다. 잘 짜 맞춘 가구는 틀어지거나 갈라지지 않아 오래도록 쓸 수 있다. 사방탁자의 측널은 낙동 작업을 해준다. 오동나무를 지진 후 솔로 문질러 나무 무늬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작업으로 결이 크고 뚜렷한 오동나무를 낙동해주면 무늬가 선명하게 살아나고 나무가 썩거나 벌레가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낙동 작업이 완료되면 준비된 부재들로 짜맞춤 작업을 진행한다. 짜맞춤 기법은 못을 사용했을 때보다 지지력이 강한 기법으로 각 부분이 정확하게 들어맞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형태가 완성되면 표면을 사포로 곱게 다듬어 나뭇결을 정리하고 나뭇결 사이의 빈틈을 메워 자연스러운 색을 입히기 위해 토분을 만들어 전체에 고르게 바르기도 한다. 나뭇결을 보면 자신이 지나온 삶을 보는 것만 같다고 그는 말한다. 오십 년의 세월 동안 변함없이 전통 방법을 고수하며 전통의 맥이 단절되지 않길 바라는 그의 바람은 지금 앞으로도 변함없이 여전할 것이다.
조상들의 그 얼이 담긴 전통의 맥을 잇기 위해서는 앞으로 그 제자들을 많이 양성시키고 또 남은 여생을 가지고 내 작품을 많이 남기고 싶습니다.